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합니다. 그게 어떤 영상이냐, 어떤 영상에 대해서 하는 거냐, 제가 했던 그 베네팩터 나이트메어 브루저 영상 리뷰에서 설문조사를 하나 했었습니다. 그 아레나워의 차량들 디자인이 퓨처쇼크, 나이트메어, 아포칼립스 이 세 가지가 있고, 그리고 아레나워 전용 차량들과 원래 일반 차량이었던 거를 아레나워 차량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이 두 가지 종류의 차량이 있죠. 근데 제가 그 차량들을 전부 디자인별로 싹 다 리뷰를 할지, 아니면은 차량별로 하나씩은 하되 그 디자인 하나만 골라서 할지, 그거를 좀 설문조사를 했었습니다. 그거를 총 4가지를 했는데요. 그 디자인별로 다 하지 말고 모든 차량 한 번씩만 리뷰해라, 아레나워 전용 차량들만 디자인별로 해라, 그 업그레이드 되는 차량들만 종류별로 해라, 마지막으로 모든 디자인별로 다 해라, 이 4가지를 했는데 설문조사의 결과가 지금 너무 작게 보여서 안 보이시겠지만 이 전용 차량과 업그레이드, 일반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차량을 모두 리뷰해라가 압도적인 표 차이로 지금 83% 1095표를 받았습니다. 현 시점에서, 녹화하는 현 시점에서. 네, 우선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죄송합니다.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이게 하기 싫어서 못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네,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세요. 제가 이거 하기 싫어서 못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지금 한 업그레이드 하면서 현재 소지금이 한 3천만 달러 정도 남았습니다. 이거 몇 달 동안 모아가지고 한 이번에 1,000 얼마 정도 쓰고 남은 돈이죠. 개조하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예전에 아포칼립스 스카라브 리뷰할 때 그 영상에서 필요한 금액을 구매하는데 디자인별로 3대씩 전부 다 구매하는 데만 들어가는 돈을 계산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나왔던 금액이 3413만 9,061달러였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 슬램밴이라던가 레트럭 아니면은 뭐 저 이시 클래식 같은 거에 업그레이드 비용을 그때는 몰랐습니다. 하나당 100얼마씩 들어간다는 걸 몰랐었죠. 그래서 제가 추가로 저기다가 계산을 돌려본 게, 자, 평균 7대의 가격, 7대 차량의 업그레이드 가격을 평균으로 150만 달러를 잡았어요. 100, 1000, 만, 10만, 100만. 자, 이거를 세 가지 디자인에 7가지 종류를 딱 해본 결과 3150만 달러가 나왔습니다. 이 여기다가 저 가격을 더해주면은 6563만 9,061달러가 나와요. 이거 평균 가격이니까 좀 5천이 있을 겁니다. 제가 그 개조 비용을 다 체크해 본 것도 아니고요. 그냥 어느 정도 좀 잡아봤어요.
근데 제가 돈이 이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개조 비용들, 아레나워 차량들은 개조 비용들 하나하나가, 옵션 하나하나가 굉장히 비쌉니다. 여기에서 최소 개조 가격까지 포함하면 한 7천만 달러에서 심하면 7,500, 8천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예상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거를 같이 GTA 좀 돈 버는 것도 도와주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이거는 도저히 가능한 양이 아니다. 이거를 어떻게 며칠 안에 다 모으냐. 그래가지고 정말 죄송하지만 우선 온라인에서 제가 직접 구매해서 그렇게 하는 거는 도저히 제 역량에서 벗어나는 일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정말 오랜만에 트레이너의 힘을 빌려야 하지 않을까 결론을 내렸어요. 좀 통보식으로 되긴 했는데 죄송합니다. 우선 도저히 이거는 시청자가 아무리 선의로 도와준다 하더라도 도저히 감당 가능한 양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돼서 현질로도 솔직히 부담이 되는 금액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트레이너의 힘을 빌려도 될까 여러분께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어서, 예, 정말 죄송하지만 그 의견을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어서 여러분의 댓글을 통해서 좀 소통을 해보려고 그래서 예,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 채팅에서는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우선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든 차량을 한 가지씩은, 한 번씩은 다 구매해서 리뷰를 하긴 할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차량을 다 구매하고 그 세 가지 디자인으로 다 구매하고 전부 다 개조하는 것까지는 역량 밖이다라고 판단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좀 의견을 듣고자 해서 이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네, 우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의 댓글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아우트로는 넣지 않겠습니다.